까비. 어이! <laughs> 오케이, let's go.
어, 나 점수 잘못 냈네.
괜찮아, 괜찮아.
뭐 몇 점이에요? 몇 점이에요?
안 들어갔어. 에어 볼, 에어.
제로. 아, 닌 줄 알았잖아. 일 점 뭐야? 일 점 뭐야? 아, 뭐 잘 죽었어?
이게 이게 점수판 안 해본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. 이거 존나 안 눌려 진짜.
이거 원래 예민해가지고 얘가. 에이!
와. 오케이, let's go. 야, 우리는 기세로 가. 기세 떨어지면 끝이야. 야, 기세 떨어지면 끝이야. 그건 안 돼. 아, good D.
와! 계속 여기까지 가. 이거 십사 초 없다? 아, 맞다.
괜찮아, 괜찮아. 쌌어, 쌌어, 쌌어. 까비, 까비. 그죠?
이제 벌써 바뀌었어.
야. 재욱. 이재욱 감독님 너무 빡센데?
저 뛰어요! 야, 뛰어요, 뛰어요! 저 죽여 그냥. 아, 뭐야, 뭐야?
뭐야?
무슨 일이야?
뭐야? 재욱이 보고 있는데 몰라.
오, 에이. 엥?
<laughs>
뭐야, 뭐야?
먼저 먼저 맞았어.
아니래, 아니래.
아, 이학준이 킥볼에서 신발끈 풀렸네.
강세빈 한 칠 리바운드 정도 잡은 것 같은데 벌써. 오!
어, 위험하다, 위험해.
어, 패스. 아우.
내 차이 손 많이 아플 것 같은데.
장기영 그거 반칙. <laughs> 장기영, 장기영 그거 맞기 힘들어, 반칙.
아이, 뭐야. 아이, 아, 맞다.
같은 팀이야, 같은 팀이야.
십 초. 육, 오, 사, 삼, 오.
왜? 괴물 같다, 괴물 같다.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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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정석이 형 나이스.
까비, 까비. 어우, 추워.
앉아있으니까 몸이 식어.
어, 엄청 차갑네.
오. 강세민 good D. <laughs> 조심해, 조심해. 조심해.
아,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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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뭐야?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협업이 있어.